하고 뭐, 아, 엄나무들이 꽤 큰 것들도 많이 보이는데, 이렇게 삼지구엽초도 어, 능선 빈 쪽에 있는데도 삼지구엽초 많이 보여요. 삼지구엽초도 이제는 보기가 상, 사실 상당히 힘들어요. 있는 산 아니면 자연산. 아, 이 삼지구엽초들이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. 여기도 전에는 저쪽에 저 건너 건너에 그 밑에 쪽에 많았었는데 어, 거의 안 보이다시피 하는데, 어, 이건 능선 쪽에 올라왔는데, 능선 쪽에 올라왔는데, 삼지구엽, 아, 엄나무들이 쫙 보인다. 큰 소나무가, 아, 근데 요, 요 사이에서도 삼지구엽이 자라고 있, 있네요. 아, 삼지구엽 꽤 실합니다.
이렇게 자고?
조그만, 지금 애기 삼을 조금, 조그만 삼을 지금 갖고, 어, 오행, 삼행 나오는 이거 삼엽, 오행, 삼엽도 있고, 이게 새끼삼이 있는데 이 근처를 갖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조그만 삼은 지금 봤는데, 아, 삼지구엽 초하고 지금, 어, 한 삼을 지금 봤으니까 애기 삼은 놔두고 저기 근처를 찾아보겠습니다. 아, 굉장히 좀 큰 골인데, 아, 이쪽에도, 아, 우산나무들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. 커가지고, 아, 멀리서 보면 그냥 삼하고 거의 비슷해갖고 올라가면 우산나무들이 올라오고 우산나무들이 하나야. 아, 산이 참 재밌습니다. 참 재밌는 산이라, 아, 다니면서 참 재밌네요. 음, 여기도, 여기도 삼주구엽이 이렇게, 아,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한 칠, 팔 부 되는데도 거기서도 이렇게 삼이 있네. 이제 삼주구엽이 있네요. 그 돌아보던 중에 드디어 심을 봤습니다. 사구네, 사구. 아, 삼구 삼엽으로 자랐는데, 아, 소나무, 어, 큰 소나무가, 그리고 여기 새들이 굉장히 많이
아까 우리 이리 넘어갔는데. 아까 못 봤는데.
웃고 있고, 아, 아까 저 밑으로 해고 지나가가지고 집으로 오던 중에 심 하나 발견했습니다. 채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자꾸 좀 껐다 다시 켜. 응?
크진 않은 것 같아요. 삼은 여기 앞에서 찍어, 이거 돌아가면서 여기 옆으로 해가지고 다 찍으라고. 이거 하면서 산, 산에가. 아, 심을, 아, 사구짜리를 하나 보고, 어, 다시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. 자리가 굉장히 좋네. 아, 좋은데요. 아, 산도 괜찮은 담을, 아, 뭐 아주 뭐 종급은 아닌데, 그래도 괜찮은 담을 하나 있습니다. 여기. 아, 오가피네요, 오가피. 산 오가, 오가피인데, 사실 이것도 수당을 먹으면 손맛 굉장히 좋습니다. 장소도 굉장히 좋고, 이 산에는 삼지구엽초도 굉장히 많고요. 뭐 더덕, 삼 골고루 많이 나오네요. 삼, 그 누가 먼저 시대 간지 몰라도 작은 삼들, 막 오행 갖고들은 많이 봤습니다. 그리고 주위를 살폈는데 못 보고 그 옆쪽으로 내려서 사구짜리 하나 보고, 어, 삼 캐간 자리는 군데, 군데 있더라고요. 이게 가끔마다 이게 여기도 천남성이 굉장히 많아요. 천남성이 굉장히 뭐 많이 나와 있고, 아까는 저쪽 건너편에서 왔는데 지금 이쪽으로 해가지고 다시 그 이쪽 골을 갖다가 한번, 아직도 못 뒤진 골이 많은데, 아, 체력적으로, 체력적으로 한계가 있으니까, 아, 잠깐 좀 쉬었다가 다시 이차적으로 이쪽을 한번 탐색해 보려 합니다. 자리는 굉장히 좋고요. 바닥도 좋습니다. 흙도 부엽토로 잘 돼 있고 형성이 돼 있고, 아까 저쪽은 그냥 뭐 한 걸음 뛸 때마다 삼지구엽초가 굉장히 많은데 이쪽은 삼지구엽초가 조금 덜한 것 같습니다. 아까 저쪽으로 저쪽으로 그 한 몇 능선을 넘어가고 그쪽 산에서 어 많이 타고 그쪽에서 삼을 캤는데 지금 이쪽으로 내려와서 몇 능선 나오면서 이쪽으로 갖고 절로 해서 다시 한번 저쪽 골을 갖다 넘어가 볼까, 그렇게 산행 구도를 짜고 지금 아, 이쪽으로 아, 올라가고 있습니다. 천남성 군데군데 굉장히 많네요.
세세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까도 삼이 더덕을 하나 봤는데 더덕을 캐는 그 옆, 옆에 삼이 있는데 나뭇가지에 가려가지고 삼인지를 구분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근데 아, 마대로 살짝 이렇게 해보니까 거기 삼이 숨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사람들이 못 본 것 같습니다. 어휴, 둥글레도 이거 대가 상당히 크네요. 이거 자, 작년 대하고 어휴, 지금 대하고 같이 나왔는데요. 둥글레 굉장히 크네요. 아, 엄나무 새끼도 자라고 있고, 이 군데군데 삼을 돋은 듯한 자리가 몇 군데 보이네요. 아, 카메라를 제 눈에 맞춰서 한번 주위를 보겠습니다. 하, 자리는 굉장히 좋아요. 아, 삼이 뭐 보이든지 안 보이든지 아무튼 자리가 좋으니까 아, 눈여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아무튼 계속 아, 좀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날이 굉장히 덥네요. 아, 그래서 오늘 산을 갔다가 아, 너무 그냥 백신 맞은 지 며칠 되지도 않는데 괜찮을까 했고, 아까 오전 쪽에는 괜찮은데 이제 오후가 아, 돼서 떨어지니까 땀을 너무 많이 흘렸는지 아, 좀 약간 어, 어지러움 증상도 있고 한 것 같아갖고 이제 슬슬 하산, 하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대망의 삼입니다. 아, 좋죠. 모양이. 모양이 아주 아주 자연스럽게 된 전통 우리, 우리의 삼입니다. 사구, 사구짜리가 삼구 삼엽인데 수령은 한 십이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더덕 좀 캤고요. 단풍마. 더덕도 실합니다. 이거 저 캤는데 삼주겹처럼 안 캤네요. 삼주겹처럼. 아, 삼의 모양입니다. 좋네요.